페스룸 펫케어 풀세트 언박싱, 힐링 브러쉬, 하네스, 칫솔, 샤워템 등 다양한 페스룸 펫케어 제품들을 소개합니다. 강아지를 위한 풀세트 언박싱 영상입니다. 5위입니다. 반려동물에게 부드러운 행복을 선물하세요. 페스룸 힐링 브러쉬로 털 관리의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 15,650원의 페스룸의 특별함을 만나보세요. 털 엉킴 없이 매끄럽게 빗질하며 사랑스러운 시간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페스룸 컴포트 X 하네스로 산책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옐로우와 블루의 산뜻한 조화가 돋보이는 하네스가 25,260원에 당신의 반려견을 기다립니다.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페스룸 하네스를 지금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페스룸 힐링 브러쉬로 털 관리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엉킨 털과 죽은 털을 부드럽게 제거하여 댕댕이와 냥이의 피부 건강을 지켜줍니다. 29,250원으로 사랑스러운 반려동물의 털을 빗겨주며 힐링 시간을 선물하세요. 2위입니다. 우리 댕댕이, 냥이의 건강한 치아를 위한 선택. 페스룸 덴탈 클린 칫솔 XS 맨 초소형 초극세사모로 부드럽게 입냄새와 치석을 제거해줍니다. 3개 입 구성으로 꼼꼼하게 관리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페스룸 릴렉스 샤워 2.0으로 댕댕이 목욕 시간을 행복하게 25,400원으로 쾌적함과 편안함을 선물하세요. 페스룸 제품으로 소중한 반려동물에게 최고.